네, 닭한마리 특파원입니다. 저는 지금 닭한마리 골목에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 광장시장 특파원, 광장시장 특파원. 지금 광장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와, 완전히 그냥 무한리필 계속. 어? 돈이 안 아깝다. 와, 맛있겠다.
나도 저렇게 똑같이 따라 먹을래.
이렇게 먹어.
김치를 올려서.
나 따라만 하면 다 성공해. 맛있어. 와, 맛있어. 확실히 김치를 들어가야지 맛있네. 와. 아, 너무 좋네, 그래요. 자, 오늘은 우리가 한 5차까지 갈 수도 있으니 지금 2차 왔어요.
3차 왔어요.
아, 지금 여기 참이슬 하나랑 카스 하나 주세요.
전 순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진짜.
이게 아줌마 우리 소주 하나만 주세요. 컵 6개만 있어요?
소맥 한잔 해야지. <laughs> 시원하게. 사장님, 맥주 하나랑 카스 하나랑 참이슬 하나 주세요. 카스하고 참이슬. 자, 우리 오늘 회식은 연하게 갑니다. 제가 좀 몸을 사리기 출발. <laughs> 출발! 자, 소맥 갑니다. 아, 제주 실패. <laughs> 이거 누가 먹을래? 그럼 하얗게 만들어줄까? 자, 오늘은 연하게 갈 거야. 되게 오늘 양심 있지? 자, 우리 여기 위에서 만날까? 자, 건배!
네.
자, 첫 잔은 완샷 할게요.
끝내준다. 이거 넣자. 이것도 치워버리자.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이 닭 한 마리를 먹으러 왔었거든요. 근데 먹으러 왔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웨이팅을 좀 할까 하다가 다음을 기약하고 다시 돌아갔는데 오늘 왔어요. 오늘은 목요일, 평일에 왔거든요. 지금 직원들이랑 회식하러 왔어요. 자, 닭한마리 특파원. 네, 닭한마리 특파원입니다. 저는 지금 닭한마리 골목에, 여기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북적북적 엄청 힙합니다. 광장시장 특파원, 광장시장 특파원, 광장시장 특파원 나와주세요. 광장시장 특파원, 지금 광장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와, 대박. 아, 많이 취하셨네요. <laughs> 저기 너무 많이 취해서 제 잘라. 광장시장 특파원. 취하면 안 되지. 저렇게 취하면 잘라야지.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닭한마리 특파원 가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자, 소주 갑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한 5차까지 갈 수도 있으니. 자, 건배.
맛있어, 맛있어.
와, 오늘 닭한마리 특파원 진짜 술 잘 들어가네.
맛있어? 맛있어.
닭 한 마리. 아, 진짜 옛날에 이거에다 소주 엄청 먹었는데. 이렇게 양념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맛있겠지? 맛있다. 양념이 맛있다. 우리는 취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깔끔하게 술을 음미하면서 우리는 그런 거야. 알았어? 여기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내가 남자애들이랑 되게 친했는데 걔네들이 여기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 중에 또 한 명이 진짜 좋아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끌려와갖고 여기에서 닭 한 마리에 소주 한 잔 말고 엄청 먹고 <laughs> 그랬었는데, 아, 그리고 피맛골 갔다가 여기 와서 소주 한 잔 하면서 마무리하고. 그래서 그때 맨날 같이 왔던 그 친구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닭 한 마리 엄청 좋아해갖고 내가 맨날 같이 오고. 근데 걔가 남자애인데 최근에 이혼을 했어요. <laughs> 아, 이혼한 지 꽤 됐나? 아무튼 막 그래가지고 연락이 안 돼. 야,
진짜 연락 오면 어떻게?
너 닭한마리 소주 한잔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너? <laughs> 나한테 연락해. 같이 한잔 하게. 알았어? 저기 사장님, 요거 하나만. 한 잔 또 쫙 먹고 시원하게 또 2차 가고 3차 가고 건배 한번 할까요? 저기 사장님, 떡사리 하나만 주세요. 혹시 육수도 더 추가돼요? 육수 조금.
육수, 뭐 부추, 김치.
네, 요 김치랑 좀 주세요. 네.
부추는 안 주셔도 돼요. 부추는 제가 갖고 와요. 돈은 떡살이나 국수 그것만 있고 나머지는
뭘 하시는지. <laughs> 뭐?
떡다리 빼고는 육수, 부추 뭐 이런 거 다 계속 리필 된다.
다 공짜.
이 얘기 하신 것 같아요.
되게 세심하게 얘기해 주셨네. 아니, 제가 원래 요 옆에가 진짜 유명해가지고 거기 지금도 웨이팅 있거든요. 그 옆에가. 그 옆에 저기 삐삐삐삐 그래가지고 거길 가려고 했는데 아무튼 여기로 오게 됐는데 여기, 네, 여기 오세요. 여기 괜찮고 다 내가 여기 다 내가 여기 옛날부터 많이 와봤는데 다 맛은 거기서 거기야. 근데 뭐 기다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뭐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도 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되게 과한 친절 아니고 조금 그래도 기분 나쁘진 말아야 되는데 먹으면서 기분 나쁜 건 난 싫더라고. 우리가 굉장히 냉철하잖아. 김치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술 조금씩 먹으니까 좋지. 조금. <laughs> 아, 못 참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술은 제가 내려드려요.
알았어, 소믈리에.
아, 소믈리에.
소주 내리.
소믈리에. 아, 진짜 웃겨. 자, 빨간 거 갑니다. 약간 부족한데? 조금 더 달라 그래. 아우, 또 직접 가셨어. 막내가 해야지 뭐.
이거에는 원래 칼국수다, 칼국수. 칼국수.
칼국수 하나 시킬까 그냥? 하나만 시킬까? 우리 건배 한번 할까? 자, 나를 위하여. 아니, 서로 각자 나를 위하여. 받으시오. 오늘 술 템포 괜찮지? 이러고 집에 갈 때 또 기어가는 거 아니야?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우리 이런 여기 어디 야장 이런 데 가고 2차 하자. 아, 없네. 네, 요거 하나만. 감사합니다. 와, 국물 진짜 맛있다. 국물이 김치 들어가고 진짜 완전 소주 안주야. 아, 너무 좋아. 사장님, 국수사리 하나만 주세요. 아, 육수. 와, 이거 완전히 그냥 무한리필 계속. 어?
네.
좋다. 그러니까 돈이 안 아깝다. 뜨거워가지고. 역시 똑똑하네. 우리 지금. 와, 맛있겠다.
나도 저렇게 똑같이 따라 먹을래.
이렇게 먹어.
김치를 올려서.
나 따라만 하면 다 성공해. 그래야지 덜 뜨겁다. 대박 맛있다. 와, 맛있어. 와, 맛있어. 확실히 김치를 들어가야지 맛있네. 와, 아, 너무 좋네. 그래요. 아, 국물이 진짜 맛있다. 김치 넣으니까 진짜 맛있어. 꼭 김치 넣고 마지막에 이렇게 칼국수 넣고 진짜 꼭 드셔보세요. 아, 얘 다 넣어버리자. <laughs> 왜 술 먹고 해장하는 느낌이 나. 와, 건배하자. <coughs> 아, 오늘 되게 좋네. 우리 나방님들 날이 너무 선선해졌죠. 근데 약간 이렇게 쌀쌀해질 때 종로에 나와서 이렇게 닭 한 마리에 소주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laughs> 소주 한 잔 정도 이렇게 딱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여기서 더 먹고 갈 거예요. 자, 이제 먹고 딱 2차 가자.
네.